첫 번째 코너는요. 대한민국 최정상 트롯 스타들이 총출동하는 월요일 밤의 열기, 더트롯쇼 무대 뒷이야기를 전해드리는 더트롯쇼 비하인드 시간입니다.
네, 이번 주에는 어떤 트롯 스타들이 더 트롯쇼를 빛내줬을지 정말 궁금한데요. 이번 주부터는 더 트롯쇼에서 준비한 라이브 스트리밍 코너가 있다고 하는데요.
와.
아, 이름하여 도전 트롯 라이브!
<laughs>
영상으로 함께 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born to be 트롯 요정, 더트롯 연예뉴스의 안방마님, 트롯 가수 강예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, 지금 생방송 시청자분들이 벌써 댓글을 이렇게 많이 적어주고 계세요. 매주 월요일마다 이렇게 만날 수 있으니까 여러분 매주 월요일 항상 이 라이브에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더 이상 지체하지 말고 저희 기다리고 기다리던 첫 번째 트롯 스타를 한번 만나봐야 하지 않을까요? 바로 강혜연 씨입니다. 어서 오세요. 따라라란따.
천지바보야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트롯 다람쥐 강혜연입니다.
아, 트롯 다람쥐. 아, 조금 있으면 우리 더 트롯쇼에서 무대가 있잖아요.
네, 네네.
어떤 무대 준비했어요, 오늘?
맞아요. 오늘은 또 작년에 나온 제 신곡 천치바보야 라는 곡을 들고 왔는데 이 노래 가사가요, 저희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할머니를 그리면서 쓰신 시를 가지고 만든 노래인데 좀 가사를 집중해서 많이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그쵸. 음. 어, 진짜 특별하다. 어, 그러면 시청자분들이 주의 깊게 봤으면 하는 가사를 좀 포인트를 집어서 한 소절 좀 들려드리면 어떨까요?
네네. 음. 아. 아, 그 노래 가사 중에 벌써 사월이 가고 칠월이 왔네 라는 그 대목이 있거든요.
음,
그게 저희 할머니가 사월 달에 이제 하늘나라로 가셨는데 할아버지가 칠월 달에 그 시를 쓰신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
벌써 사월이 가고 칠월이 왔네. 여든 곱하기 여섯 곱하기 삼백육십오 일.
아니, 또 최근에 데뷔 십일 주년을 맞이했다고 들었어요.
어, 맞아요. 세월이 참 야속해.
박수 한번 치고 가시죠.
우리 알잖아. 우리 알잖아.
아, 지금 여기서 이러지 마.
우리 고생한 거 알잖아. 어머. 아, 찐이라서.
<laughs> 아, 네, 저희가 또 구십 년생 강씨 강자매예요.
<laughs> 맞아요.
아, 아니 또 그래서 팬분들과 좀 특별한 시간을 보냈다고 했.
그 십일 주년 기념 광고를 또 지하철에 우리 가수들은 팬분들이 만들어주신 맞아요.
음. 해바라기. 아, 어, 해바라기.
저만 바라보세요. 해바라기. <laughs>
<laughs> 일단은 저희가 가장 중요한 코너가 있어요.
네네.
바로 뭐냐? 도전하라 미션 노래방!
어! 와, 노래방! <laughs> 여기서도 미션을 이렇게.
그렇죠. 미션은 항상 따라다녀요. 하지만 그만한 상품이 또 기다리고 있으니까.
아, 그럼요. 네.
사실 진짜 하이라이트는 어, 왔네요.
응. 어머!
<laughs> 진짜 진짜 하이라이트.
이거 제 앞에 너무 잘 보인다.
아니, 그거보다는 하이라이트는 여기 한번 시청자분들께 보여주세요. 정말 들었는지 안에.
<laughs> 와, 봤어요.
아, 돈 냄새 난다.
<laughs> 좋다, 좋아.
아, 좋다, 좋다.
자,
꽃잎은 날리던 내 봄의 밤 아직 남은 님의 향기.
과연 백 점이 나올 것인가? 제발! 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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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. 아! 오늘 어떠셨어요?
백만 원은 못 받았지만 여러분께 백만 원 드리는 기분으로 왔습니다, 여러분.
<laughs> 어, 감사합니다. 화이팅! 다음으로 만나볼 두 번째 트롯스타는 누구실까요? 자, 바로 양지원 씨 나와주세요. 환영합니다.
가고파네 고향집.
잠시 일어나서 박수 한번 치죠.
아, 아 고맙습니다.
오천 명 돌파했습니다. 와, <laughs> 와, 첫 방송인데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와 계셔서 너무 행복한데요?
고맙습니다.
야, 또 조금 있으면 더 트롯쇼에서 무대를 하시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어, 준비하신 노래는 어떤 곡이죠?
네, 오늘은 제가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곡 데뷔한 지 이십 주년이 됐는데 고향집이라는 노래 준비했습니다.
어,
네, 이 고향집이라는 노래는 정말 어, 여러분들께서 요즘 이 현대시대 때 예, 고향을 가려고 해도 핑계 때문에 고향을 가지 못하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신데 이 고향집이라는 노래를 들으면서 부모님께 전화 한 통도 하고 그리고 가까운 곳 들리면은 네, 꼭 고향집에 한번 들려서 부모님께 인사도 드리고 이러라는 의미로 네, 제가 고향집이라는 노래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.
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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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저희가 가장 중요한 오늘 노래방으로 넘어갈 건데 제목!
아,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네요. 네.
이름하여 도전하라 미션 노래방!
노래방! 예!
노래방! 우! 이 미션을 성공하시면 어쨌든 상품이 좀 있어야 되잖아요.
상품이요?
뭘까요?
어떤 상품이 준비되어 있나요?
어떤 상품 원하세요?
저는 돈은 괜찮습니다. 네, 출연을 하고 싶어요. 고향집이 널리 알려줘야 됩니다, 여러분.
뭐야?
네.
이 노래를 부르시고 점수가 백 점이 나오신다면 상금으로 무려!
백 점?
아, 무려! 백만 원! 아샤. <laughs> 아샤.
야! <laughs>
아, 배추님, 배추님, 배추님. 아, 날이 더워요.
아, 예.
자, 이게 진짜 리얼 백만 원 드리니까요.
백만 원. 무심한 세월아, 냉정한 세월아, 너는 어찌 그리도 빠르니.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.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.
과연. 오! 와!
백 점!
마이크 두 개의 투혼으로 백 점 가자! 과연!
전 돈은 괜찮습니다. 예, 출연을 하고 싶어요. 고향집이 널리 알려줘야 됩니다, 여러분.
뭐야?
야! 와! 야! 당첨! 와! 야! 감사합니다. 더 트롯쇼 감사합니다.
아, 잠시만요. 아니, 잠시만.
백만 원! 아! 야!
돈에, 돈에 관심 없으시다면서요.
와! 와, 야!
아니, 돈에 관심 없으시다면서 이렇게 좋아할 일이.
아니, 괜찮습니다. 더 트로트 쇼, 아, 더 트롯쇼, 더 트롯쇼 출연, 출연권.
아니, 아니, 저기. 아니, 저, 저 오늘, 오늘 중 제일 웃겨요.
이런 게 바로 방송입니다, 여러분들. 예.
아니, 돈에 아까 분명 관심 없으시다.
아, 혀가 꼬이네요, 돈이 갑자기.
아니, 아니, 너.
아, 아, 야, 혀가 꼬입니다.
야, 아니, 이렇게 오자마자 첫 게스트분한테 이렇게 백만 원을. 아, 너무 화나게.
아이, 고맙습니다. 예, 예, 예.
아, 진짜, 어, 멋진 노래까지 들려주신 양지원 씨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.
힐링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아, 너무 고맙습니다.
어, 또 고향집도 기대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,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어, 축하드립니다.
고맙습니다.
와,
와, 대단하네요, 진짜.
아, 너무 재밌지 않나요?
예.
아니 백 점이 나왔다는 게 첫
야,
그러니까요.
방송부터 백 점이라는 게 말이 안 돼요.
그러니까요.
와,
야, 진짜 핫하다.
진짜 핫했어요.
대단하다.
정말 다양한 노래와 콘텐츠가 있네요. 저 양지원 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팔짝팔짝 뛰는 모습이 너무너무 귀여웠어요, 진짜.
아, 너무 부럽습니다, 백만 원. 앞으로도 도전 트롯 라이브 정말 기대 많이 하겠습니다.